옛날 이야기야. 잘 들어. 흥부놀부가 살았는데 흥부 집에다가 제비가 와가지고 새끼를 친 거야. 그래서 흥부가 새끼를 보니까 너무 이뻐. 그런데 새끼가 한 마리가 엄마가 밥을 주니까 밥 먹으러 나오다가 턱 떨어졌어. 그래서 흥부가 너무너무 불쌍해가지고 얼른 잡아가지고 다리가 똑 부러진 거를 불쌍해서 약을 바르고 붕대로 꼭꼭 묶어가지고 엄마 옆에다가 이렇게 날려보냈는데 그게 나중에 팍 날아가 버렸어. 그래서 보고 싶어도 이제 절대로 못 보겠는 거야. 그 이듬 봄에 제비가 또 날아왔어. 이렇게 보니까네 작년에 다리 부러진 제비야. 너무너무 반갑더라. 근데 뭘 하나 물고 와가 턱 떨어뜨렸어. 이렇게 보니까 박씨야. 그 바가지 만드는 박씨거든. 그래서 이 아저씨가 심은 거야. 그래, 심으니까 잘 자라가지고 바가지가 조롱조롱 열렸다. 근데 그 바가지를 톱으로 뭘 썰어야 되거든. 그래서 노래를 부르면서 작업을 했어. 어떻게 했냐 하면은, 잘 들어봐. 옛날 옛날 한 옛날에 흥부놀부 살았대. 맘씨 고운 흥부는 제비다리 고쳐주고 주렁주렁 열렸대. 근데 그거를 따서 이제 톱질을 해야 되거든. 바가지를 딱 따기니까 금이 확! 그래서 부자가 됐어. 그걸 보고 형님이 욕심 많은 아저씨가 자기도 그대로 이제 제비가 박씨를 물어다 준 거를 땅에다 심었더니 바가지가 주렁주렁 열렸어. 그걸 그대로 동생 한 대로 따라 했더만은 똥이 확 쏟아져 버린. 놀부가 벌 받은 거야. 그랬지? 착하게 살아야 돼. 알지? 진짜로? 나쁘게 살면 안 돼. 착하게 살아.